안녕하십니까. 모바일 포털 유토피아를 개발 중인 주유미 대표 이상호입니다. 저는 천구백팔십팔 년 피씨통신 시절 하이텔에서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천 년대에는 비엘이라는 검색순위 일 위 성인 포털을 운영하며 인터넷 초기 선구자적 역할을 하였지만 표현의 자유를 위한 정부의 오랜 투쟁과 대기업 자본력에 밀려 실패한 경험도 있습니다. 그 후 오랫동안 온라인을 떠나 있었습니다. 삼 년 전 스마트폰을 만나게 되며 다시 인터넷을 접속하였죠. 트위터와 페이스북으로 온라인 친구들과 소통하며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정보의 생산과 전파가 소셜 네트워크로 이루어짐을 체험하며 인터넷의 새로운 미래를 보았고 이를 바탕으로 유토피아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인터넷은 정보 홍수 속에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포털의 검색 결과는 광고비를 많이 쓰는 상품 정보가 우선 노출되죠. 상품이나 서비스 질과는 무관합니다. 블로그나 카페도 마케팅으로 활용되다 보니 초기의 순수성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소비자 불신은 깊어졌습니다. 이런 소비자의 불신을 해소하고자 유토피아에서 서비스되는 모든 페이지에는 트위터 이용자들 글이 실시간 연동됩니다. 정보의 평가는 이용자들 스스로 판단 평가되어야 합니다. 인위적으로 가공된 정보는 소비자의 심리를 현혹해 시장을 왜곡시킵니다. 유토피아는 이러한 잘못된 시장을 올곧게 바꾸려 합니다. 정보의 흐름은 집단지성으로 옥석을 가려야 합니다. 이제 인터넷은 피씨 기반에서 모바일로 급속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전문적 고유 업무만 피씨가 사용이 되고 검색과 소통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시대가 온 것이죠. 이에 유토피아는 모바일 포털 사이트를 지향, 사용자 편의성과 다양한 수익 모델이 결합된 플랫폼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국내 최초로 개발 중인 대화형 검색이 서비스되며 인터넷 포털의 또 다른 방향성을 제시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 실패의 경험을 바탕으로 이상적인 모바일 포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유토피아는 꿈과 이상이 아닌 현실 세계를 담아낼 것입니다. 인터넷은 이제 문화이고 사회이며 그 가치는 언제나 사람에게 있습니다. 자연과 더불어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유토피아 공동체 사회, 여러분들과 함께 이루고자 합니다. 유토피아는 저 혼자만의 힘으로 완성할 수 없습니다. 저는 모바일 공모를 통해 이상을 실현할 가족을 모으고자 합니다. 공모에 참여한 주주는 저와 동등한 자격으로 유토피아의 성장과 이상을 함께 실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